네, 안녕하세요. 뚱이튜브입니다. 자,
최대 세 명 그리고 보호자분과 함께하면 최대 네 명까지 이용 가능합니다.
삼 분 안에 저기까지 가야 돼. 저기까지 갔다가 다시 돌아오는 거야? 돌아오는 거야, 근데?
아니, 저기가 끝이야.
저기까지 갔다가 다시 와, 여기로.
아니.
저기서 기다려?
응.
저기 있을 거야, 아빠?
어.
자, 거기서.
출발!
<laughs>
이거 선생님 매일을.
어. 할 수 있어? 어. 아직 시간 많아. 천천히 해.
이 시간이 빨리 가자고. 여기 뭐 하는 시간인 줄 알았대?
아직 시간 많아. 어, 거의 다 왔어.
아니. 시간 많아?
어. 마지막. 그렇지.
나왔어요, 친구 나왔어. 다 했다, 다 했다, 다 했다, 다 했다. 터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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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